감정 따라가면 손해. 오늘은 이렇게 하세요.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 화요일, 오늘은 을묘일입니다. 을은 여린 풀처럼 유연한 나무, 묘는 봄 기운을 품은 토끼, 온화하고 섬세한 기운이 흐르는 날입니다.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속으론 예민한 감정선이 스며들기 쉬워 작은 말이나 태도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어요. 오늘 흐름이 좋은 띠, 토끼띠. 오늘은 당신에게 기운이 쏟아지는 날입니다. 사람들과의 관계, 일의 흐름 모두 부드럽게 풀립니다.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 빛나는 날입니다. 양띠, 주변 사람과의 대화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. 사소한 말 한마디가 길을 열어줍니다. 소띠, 계획한 일이 안정감 있게 풀리는 날입니다. 느려도 괜찮아요. 차근차근히 복입니다. 오늘 흐름을 조심할 띠, 호랑이띠. 너무 강한 추진력이 오히려 벽을 만들 수 있어요. 강함보다 부드러움이 복입니다. 용띠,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오해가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. 말보다 마음을 먼저 읽어보세요. 쥐띠, 작은 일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어요. 한 박자 쉬고 나면 다르게 보입니다. 오늘은 사람의 말과 표정에서 복이 들어오기도 상처가 생기기도 합니다. 너무 서두르지 말고 당신의 페이스로 하루를 천천히 걸어가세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내일의 흐름도 놓치지 마세요. 미미의 운정비서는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.